다이어트 술안주. 안녕하세요, 하마술입니다. 오늘은 좀 푸릇푸릇하죠? 이것만 보면 살 안 찔 요리 같아 보이네요. 자, 오늘은 꼬리곰탕 두 개를 넣고 부추하고 파를 샤브샤브 해가면서 여기 안에 들어있는 고기랑 같이 먹을 생각이에요. 맛있겠죠? 요 전갱이 <laughs> 회 신랑이 요쪽 한 줄 먹고 한 줄은 남겼어요. 남은 건 제 거. 이 캔에 들은 막걸리는 처음 먹어요. 섞이지 않게 조심조심. 루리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짠! 아, 오, 맛있어요. 불이 약한데 어차피 세게 틀지 않고 먹을 거니까. 아, 그리고 이 초장은 데친 내기 돌돌 말아서 초장에 찍어 먹어보셨나요? 정말 맛있거든요. 그래서 샤브샤브 해서 찍어 먹어보려고요. 부추. 어우, 향긋해. 내기. <clears throat> 내기. 부추를 두 단 준비했는데 내기를 두 단 준비할 걸 그랬나 봐요. 엄청 맛있네. 오. 완전. 오, 이거 술안주 완전 죽이는데요? 다이어트 술안주 대박. 오, 맛있어.
아, 튀었어. 오, 좋아 좋아. 이 회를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떻게 이게 한 줄만 먹을 수 있죠? 삼각김밥 한 개, 그리고 요거 한 줄, 제초국인가? 하여튼 그거 조금, 그리고 배부르대요. 대박. 저는 이거 아까 한 점, 두 점, 세 번에 없어지는 이 <laughs> 안주를. 이 쪽파 샤브샤브는 정말 good idea 진짜. 오, 좋아 좋아. 맛있어. 야채가 너무 맛있으니까 고기에 손이 안 가. 어쩜 좋아. 제가 이전 청국장 편에 이 부추를 마지막에 올려서 먹었잖아요. 이 부추 식감도 너무 좋고 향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두 단을 준비를 했는데, 오, 쪽파가 win. 조심 조심. 짠! 고기는 여기. 얘만 먹으면 다이어트, 얘를 먹으면 또 목욕탕이 됐네요. 짠! 부추 샤브샤브는 꼭 이 정도만 해서 얘만 드셔야 돼요. 밑에 쪽은 너무 질겨요. 요즘 고민이 있는데 항상 제가 일상이 같잖아요. 애가 어리다 보니 제 개인 생활을 바깥에서 많이 하지도 않고 집안일, 편집, 애기 케어 그러다 보니 얘기할 게 별로 없어요. 마이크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 ASMR 먹는 소리를 좀 더 켜서 그쪽으로 하는 게 더 좋을까. 누리님들은 어떤가요? 옛날 그 영상을 쭉 되돌아서 좀 봤거든요. 사실 저 허당이잖아요. 막 웃기고 말도 막 웃게 했다 저렇게 했다 막 발전하고 싶어서 누리님들은 어떤가? 초창기 때부터 구독해주신 분들, 그 중간부터 구독해주신 분들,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저를 봐주셨던 분들 님의 생각도 궁금해서요. 제가 말 안 하고 가끔은 말하겠죠. 말하는 거 좋아하는데 일상생활이 같다 보니 뭐 특별한 게 없어요. 애기 얘기 빼고는.
얘는 잘게 잘게 썰어가지고 남편하고 아들 부침개 해줘야겠네요. 오, 진국이 됐어요. 오. 짠!
막장 갈게요. 감사합니다.